네, 3-3 조동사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pre 과정에서 조동사를 좀 배웠는데요. 이번에 이제 나모라 3 유닛 3에서 이제 배우는 조동사는 그런 조동사가 아니라 이제 좀 회화에서 자주 쓰이는 거. 회화라고 하면 주로 또 듣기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자주 쓰이는 다양한 숙어들을 그냥 조동사처럼 활용을 해서 좀 쉽게 좀 써봤으면 해서 자주 쓰는 표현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게 조동사니까 뒤에 항상 동사 원형이 나와서 한 덩어리로 이렇게 취급을 해서 좀 쉽게 쓰면서 또 실질적으로 writing을 할 때도 가장 많이 쓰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Be likely to, likely가 뭐뭐의 가능성이 있는 이란 뜻이라서 be likely to 하면 아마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조동사 would와 같은 기능을 한다. 그래서 조동사 뭐 would를 먼저 정리하면 우리가 나모라 pre에서 이제 배웠지만 조동사는 뜻이 두 가지예요. 기본 뜻이 있고 기본 뜻, 그다음에 가능성이 있죠. 가능성. 그러면 뭐 must 같은 경우는 해야 한다. 해야 한다. 가능성에 대해서는 it must be true 이러면은 여기에서는 굉장히 강한 확신이죠. 한 95%. 이렇게. 그리고 will 같은 경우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이런 게 있었던 것처럼 그러면 it will be true, will be true. 여기에서 would도 한번 넣어볼게요. would는 기본 뜻은 will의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과거형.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it would be 가능성인데 그 will보다는 조금 약한 가능성이라는 거죠. will이 한 90%라고 하면 그건 뭐뭐 할 것 같아, 진실일 것 같은 데서 한 87% 이렇게 조금 가능성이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가능성을 그냥 be likely to랑 비슷하다고 보시고 워낙 많이 나오는 거니까 be likely to를 그냥 would로 같이 보면서 가능성, 둘 다 가능성입니다. 아마 뭐뭐 할 가능성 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두 번째부터는 거의 숙어예요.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고 있다. 나 지금 막 뭐뭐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특히 어머니께서 공부 좀 안 할래? 이렇게 하고 있어. 나 지금 책 꺼내고 있고 지금 막 뭐뭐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때 많이 하고요. Be supposed to는 약간 계획이죠. 계획 이런 것들. 그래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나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로 예정되어 있다. 이런 거 할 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많이 쓰고요. Be willing to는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누군가를 기꺼이 도와주려고 한다. 나는 뭐 기꺼이 이렇게 하루에 10시간씩 공부를 하곤 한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주로 가장 좋은 표현들. 그 다음에 여기 used to는 내가 과거에만 뭐뭐 하곤 했죠. 지금은 안 합니다. 지금은 안 해요. 과거에 이제 했기 때문에 우리도 많이 표현을 하죠. 아, 나 예전에 이렇게 뭐뭐 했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고, had better는 뭐 약간 제안이죠. 뭐뭐 하는 게 나은데 이렇게 한 여섯 가지의 조동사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숙어지만 일단 조동사처럼 활용을 했으면 해서 이 3-3 조동사 페이지에 넣었어요. Example을 볼게요. Be likely to get까지 이렇게 하나의 동사로 봐주면 좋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마 얻을 것이다 이렇게 좋은 성적을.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이렇게 목적어로 보고 이렇게 되면 더 훨씬 더 편하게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I am about to go. 나 지금 막 뭐뭐 가려고 한다. I go보다도 I'm about to go 하면은 더 정확하게 나 지금 막 가려고 한다 이렇게 썼던 거죠. To는 전치사니까 이렇게 subway station으로. 그 다음 be supposed to take examination. 입학시험. 이게 입학시험인데 입학시험을 치르다. Take는 시험을 치르다인데 be supposed to래서 시험을 치룰 예정이다. 시험을 치르기로 했다. 언제? 내년에. 내년에 이렇게 시험을 응시하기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be willing to인데 was였으니까 과거였네요. Be willing to help. 기꺼이 도와주었다. 이렇게 승객들을 목적어겠네요. With restricted mobility 이렇게 거동이 불편한 이런 승객들을 기꺼이 도와주곤 했다. 그 다음에 used to drink. 자, 여기는 과거형이죠. 이거 과거형인데 지금 현재까지 이어지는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만약에 현재 완료를 썼다면 지금까지 이어지는 건데 과거형으로 나왔다는 것은 현재에도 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he used to drink 이건 과거만 하기 때문에 과거만 하고 현재는 이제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커피를 마시곤 했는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you had better to 뭐뭐 하는 게 낫겠다. 그것을 너 지금 당장 하는 게 나을 텐데, 아, 너 방식대로 그것을 하는 게 나을 텐데 이렇게 해서 had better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가장 뭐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면 다 이걸 조동사로 처리하면은 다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왔다는 거죠. Used to drink 동사 원형, be willing to help, be supposed to take, be about to go, be likely to get 이렇게 동사 원형을 써서 이런 표현들 기억하면서 이번 강의.